네, 오늘 우리 함께 읽을 말씀 요한복음 4장 43절부터 54절까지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본문은 우리 요한복음에 대해서 10번째 나누는 말씀입니다. 제가 세미나 나가기 전에 7번까지 했고요. 지난 토요일 날 니고데모에 대한 말씀을 전했고 어제 주일날 사마리아 여인에 대한 말씀을 전해서 9번까지 했고요. 오늘 이제 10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예수님의 두 번째 표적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왕의 신하를 고치신 예수님이라고 하는 제목입니다. 예수님께서 예전에 가나의 혼인잔치 그 요한복음 2장의 첫 번째 표적을 이루셨던 그곳에 다시 오셨습니다. 유다 땅에서 이제 갈릴리 지역으로 다시 왔는데 그때 한 사람이 급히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그 사람은 누구냐 하면 그 지역 다스리던 왕의 신하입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헤롯 안티파스라고 하는 그 왕의 분봉왕이죠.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지역을 네 등분해서 다스리고 있을 때인데 그 갈릴리 지역을 다스리던 왕의 이름이 헤롯 안티파스입니다. 그런데 그 밑에 있던 신하입니다. 신하다라고 하는 그러한 이제 성경에 그러한 용어가 있지만 이게 그 당시에 신하가 될 때는 혈족이어야 또 가능한 그런 부분도 있었다고 해서 어떤 성경학자들은 <clears throat> 헤롯 안티파스의 그래도 가까운 친척이 아니겠는가 이렇게 이제 보는 것입니다. 그 정도 배경이면요, 세상 부러울 게 없겠죠. 예. 이런 거 저런 거 다 누리고 사는 그런 사람인데 그가 절박하게 예수님을 찾아온 것입니다. 뭐냐 하면 <clears throat> 자기 아들이 지금 병에 걸려 죽게 생겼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사람하고 첫 대화를 나누실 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리라. <clears throat> 예수님이 먼저 그렇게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신하가 다시 말합니다. 신하가 이르되 주여 내 아이가 죽기 전에 내려오소서. 사람들은 자꾸 표적을 보여달라고 얘기하는 거죠. 이적을 보여달라고 합니다. 그러면 믿을 것이라고 얘기하는데 사실은 그러지 않아. 그렇게 표적 보고 이적 보고 기사 보고 다 믿을 것 같지만 죽은 사람이 살아나도 그렇게 안 믿는 경우도 있다는 것을 여러 차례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신하가 예수님에게 말합니다. 주여, 내 아이가 죽기 전에 내려오소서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무슨 의미입니까? 주님이 오셔서 내 아이에게 손을 얹어서 안수기도를 하든지 아니면 주님이 오셔서 무슨 몸을 흔들든지 주님이 그 자리에 오셔야지 능력이 나타납니다 라고 하는 의미예요. 그래서 주님 꼭 같이 가셔야 됩니다 라고 말하는 거죠. 이 사람의 마음속에 그 주님의 능력은 다른 사람들처럼 거리나 시간에 제한을 받는다라고 생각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직 이 사람 마음에 뭐가 없는 겁니까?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다라고 하는 그 정확한 믿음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믿고 있는 이 하나님 신입니다. 보이지 않습니다. 보여달라고 자꾸 그러면 하나님도 되게 힘들어하실 겁니다. 보이지도 않는데 자꾸 보여달라 그러면 안 됩니다. 근데 그 당시에 예수님 시대에는 더 힘들었던 게 뭐냐 하면 내 눈에 보기에는 목수의 아들이고 똑같이 나랑 생긴 사람인데 자꾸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니까 결국은 그래서 참람하도다 해서 신성 모독죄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은 것 아닙니까? 사람의 인식으로는 믿을 수가 없는 거죠. 우리와 똑같이 굶으면 배가 고프고 물 안 마시면 목마른 그런 사람인데 자꾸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니까 심지어는 예수님의 그 형제들도 우리 형이 미쳤다 그렇게 했던 것을 우리는 다른 기록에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능력이 있는 분 정도로는 알겠는데 그 능력이 시간과 공간 이거를 다 초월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믿지 못하는 거죠. 오늘 이 두 번째 표적은 왜 요한이 7가지의 표적을 선정하면서 이것을 두 번째 표적으로 했느냐? 첫 번째 표적은 무엇입니까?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포도주가 떨어졌는데 물을 포도주로 바꾼 것입니다. 사람들의 머릿속에서는 뭐가 안 됩니까? 질은 결코 바뀔 수 없다라고 하는 거죠. 물은 물이고 포도주는 포도주인 겁니다. 절대로 이것이 바뀔 수가 없는 게 과학이고 이성이고 합리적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아니다. 신이 개입하면, 내가 개입하면 너희의 그 3차원에 존재하는 그 원리라고 하는 것들은 무너질 수 있다. 내가 그런 존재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그거를 그냥 미라클 이렇게 얘기하지 않고 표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드러낸 사인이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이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그 기적은, 능력은 거리와 상관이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 이 예수님이 있는 가나와 지금 이 왕의 신하가 있는 그 가버나움과는 약 34km 정도가 차이가 납니다. 그런데 오늘날 34km는요, 하다못해 뭐 34마일 한 50km 떨어져 있어도요, 차 타고 가면 금방입니다. 그런데 옛날에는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지금 이 가나라고 하는 자리가 좀 산악지대 좀 위에 있었던 동네입니다. 그리고 가버나움은 해안가 쪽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험한 그런 보통 이 당시에 이틀 거리로 그렇게 추정되는 그러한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 지금 찾아온 이유가 있습니다. 하인들을 보내서 예수님을 모셔오라고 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너무나 급한 겁니다. 이 아들이라고 하는 표현에는요, 정관사가 쓰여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들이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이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 지금 죽게 생긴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지금 사람들을 데리고 하인들을 데리고 지금 예수님이 야, 가나에 와 있다라고 하는 말을 듣고 지금 거기까지 달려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잘 상대를 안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그저 내려가라, 내 아들이 나았다, 그 정도 얘기하는 것입니다. 아니, 지금 내가 원하는 방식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 예수님이 적어도 나랑 같이 가야 됩니다. 응? 우리식으로 얘기하면요, 아주 어려운 문제 기도하는데 기도할 때마다 짜릿짜릿해야 되는 거예요. 막 그냥 전기에 감전되듯이, 이야 그러면 아 오늘 내 기도는 이거 하나님 들으신 것 같다, 막 이런 이제 필링이 오게, 주여 나에게 느낌을 주시옵소서, 막 이런 거죠. 근데 지금 이 신하는 뭐 고관대작인데 나랑 같이 가셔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기서만 말씀하시면 안 됩니다. 나랑 같이 가야 됩니다. 그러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이 이야기합니다. 내려가라. 내 아이가 나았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랬더니 성경에 보니까 이 사람이 믿고 내려갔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근데 여기서 믿는다라고 하는 말이 여러분들은 그 사람의 완전한 믿음으로 보이십니까? 여러분 같으면 지금 내 아들이 지금 죽게 생겼는데 의사에게 갔더니 의사가 아유 나았습니다, 가세요, 이러면 여러분들은 바로 아멘하고 집에 갈 수 있습니까? 아니, 저는 제가 목사지만 저는 그렇게는 못합니다. <laughs> 여기서 이 사람의 믿음은요, 어떤 믿음이냐 하면 예수님은 안 가시겠다라고 하는 거고요, 예수님이 말씀하는 겁니다. 나았다. 그러니까요, 예수님이 안 내려가는 게 분명한 겁니다. 근데 자기는 믿어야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긴가민가 하지만 내가 믿기로 하고 내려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신앙에 많은 부분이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긴가민가 한 부분이 왜 없겠습니까? 우리가 믿는다는 말을 언제 씁니까? 1 더하기 1 뭐죠? 우리 이과를 전공하신 우리 영재 집사님, 1 더하기 1 뭡니까? 네, 1을 갖다가 우리는 안다라고 하지 그걸 믿는다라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근데 우리가 믿는다라고 얘기할 때는요, 조건이 있어요. 내가 아는 거로 다 대답할 수 없을 때 내가 믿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경우에는요, 이 믿음으로 들어가는 길이 무엇이냐? 성경은 뭐라고 말하는지 아십니까? 로마서 1장 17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예, 여기까지는 이해가 돼요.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다. 예, 거기 믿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 구절이 있습니다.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이 말이 뭔 말이에요? 믿음으로 믿음에 이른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알면 믿음으로 간다가 아니에요. 믿음으로 믿음에 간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믿음에 이르는 유일한 통로는요, 믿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난번에 우리가 4주 동안 믿음에 대한 것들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러면서 여러 번 반복했던 말이 있습니다. 믿음이 어떤 것이냐? 아버지가 딸아이 생일에 아빠가 바비 인형 사줄게, 드레스 옷 사줄게. 그러면 이 아이가 기분 좋다고 뛰어나가서 친구들에게 자랑하는 것입니다. 아직 바비 인형 안 생겼습니다. 드레스 옷이 안 생겼습니다. 그런데 누가 물어봅니다. 야, 바비 인형 어디 있는데? 응, 우리 아빠가 내 생일날 가져온대. 이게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죠. 애들은 그걸 믿었어요. 그러면 우리가 또 이렇게 질문할 수 있습니다. 그거는 애들 얘기고 우리는 아니지 않느냐? 아닙니다. 저는 지금 믿음의 원리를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믿음은 그러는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믿고 났더니 생일날 정말 신실한 아버지가 퇴근하면서 바비 인형을 사가지고 내 앞에 갖다 놓은 것입니다. 나는 이미 일주일 전에 이미 알았습니다. 우리 아버지가 그 약속을 지킬 것을. 그래서 히브리서 11장 1절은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체라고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이 신하가 믿음이 완전했다라고 말하는 거 아닙니다. 우리와 똑같은 상황입니다. 잘 안 믿어집니다. 그런데 믿기로 결정한 겁니다.
그리고 내려가는 거죠. 긴가민가한 믿음입니다. 아마 내가 봤을 때는 49%밖에 안 됐을 수 있어요. 아니, 10%밖에 안 됐을 수 있어요. 근데 예수님이 유대에서 행했던 그 기적의 일들을 자기도 들었던 거죠. 그래서 찾아온 거 아닙니까? 그런데 예수님이 네 아들 나았다, 내려가라. 그러니까 더 이상 간청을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내려가는 거예요. 그런데 내려가면서도 야, 이거 어떡하나 조마조마하죠. 사업하면서 그런 일 많이 겪었습니다. 교회 와서 머리 숙이고 기도할 때는 주여, 다음 주가 월급날인데 돈이 없는 겁니다. 해결해 주실 줄 믿습니다 하는데 고개 들고 집으로 갈 때는 아이고 될라나 그런 마음이 있는 거죠. 이게 우리가 다 연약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런데요, 이 하인 얘기로 다시 돌아갑니다. 집으로 가버나움으로 내려가고 있는데요, 하인들이 올라오는 겁니다. 그래서 하인들을 만났습니다. 아, 주인님 왜 이제 오십니까? 그러는 거예요. 왜, 어떻게 됐는데? 그랬더니 아, 아드님이 도련님이 다 나았습니다. 그러는 거죠. 그랬더니 주인이 뭐를 묻습니까? 주인이 이랬어야죠. 야, 우리 아들 나았지? 이랬으면 이 주인이 예수님 말 들었을 때 100% 믿음이었다라고 하는 게 우리는 확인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아니라는 거예요. 주인 마음도 긴가민가 한 거죠. 그런데 하인들이 얘기합니다. 도련님이 다 나았습니다. 아드님 다 나았습니다. 그랬더니 확인을 들어가는 겁니다. 내가 그럴 줄 알았어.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야, 그게 언제 그렇게 됐니? 그랬더니 어제 7시쯤에 그랬습니다. 이 유대 나라의 그 시간법하고 지금 우리 시간법하고 다릅니다. 7시면 어제 사마리아 여인 설교할 때 유대 시간으로 6시라고 했으니까 그게 정오죠. 유대 시간으로 7시 그러면 오후 1시입니다. 그때쯤에 열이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이 신하가 생각하니까 바로 어제 그맘때에 예수님이 네 아들 나았다, 내려가라 했던 거가 기억나는 것입니다. 아, 예수님의 능력이 거리와 상관없이 나타나는구나. 그거를 이제 이 사람이 믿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우리가 읽었던 본문 말씀에 그의 아버지가 예수께서 네 아들이 살아있다 말씀하신 그때인 줄 알고 자기와 그 온 집안이 다 믿으니라. 그제서야 이 사람에게 믿음이 생겼는데요. 나만 믿는 게 아닙니다. 하인들도 다, 야, 예수 믿어. 예수 믿어. 저분이 진짜야. 그 집안 온 식구들 친척까지 불러서 예수 믿으라고 하는 것입니다.
빌립보 간수의 고백이 우리가 생각납니다. 주여 어찌하여 내가 구원을 얻으리까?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그 말 듣고 그날 밤에 다 그 식구들이 바울과 실라 앞에 나와 침례받고 그렇게 했던 것을 우리는 압니다. 여러분, 믿음이라고 하는 거는요, 한순간에 확 자라나지 않습니다. 물론 이 과거가 어둠에 있었던 뭐 깡패분들, 제가 이제 한 72년, 3년 그때 73년쯤부터 예수 믿었는데요. 교회 가면 막 간증할 땐 옛날에는 깡패 출신들 중에 이렇게 회개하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런 사람들은 어느 날 그냥 갑자기 팍 꼬꾸라지는 그러한 경험들이 많은데요. 이렇게 인테리로 이성이 발달해 있는 요즘은요, 천천히 바뀌더라고요. <laughs> 얼마 전에는 저 카자흐스탄에서 선교하시던 목사님의 그 간증이 저에게는 대단히 인상적이었어요. 아니, 이슬람 사람을 그 예수 전도했는데요. 이 사람이 그 집회에서 예수 믿을 사람 일어나십시오 했더니 자기랑 성경 공부 다 하고 그랬으니까 딱 일어나더라는 겁니다. 그럼 막 눈물 흘리면서 기도하더래요. 그래가지고 야, 이 사람이 이제 구원받았구나. 그렇게 딱 했는데 다음에 다른 사람이 설교하는데 <laughs> 예수 믿을 사람 일어나라는 게 또 일어나는 거예요. 아니, 제가 왜 일어나지? 근데 무려 이분이 기억하기에 14번 정도 일어나더래요. 야, 너 지난번에 일어난 건 뭔데? 아니, 자꾸 흔들리더라는 거죠. 이슬람 백그라운드에서 예수를 믿는다라고 하는 게 그렇게 쉽지 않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14번 정도 일어나더니 그 다음부터 안 일어나더래요. 나한테 확실한 믿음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거 대단히 중요한 겁니다. 믿는데요, 이런 일 저런 일 당할 때마다 약해지는 거예요. 근데 다시 결심하는 거죠. 다시 결심하는 겁니다. 때로는요, 정말 몸에 병들고 힘들면은 내가 구원받았나 할 정도로 그런 의심까지 오는 거예요. 우리가 그런 존재입니다. 뭐 목사라고 이 앞에 서 있다고 뭐 대단할 것 없습니다. 다 그런 존재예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번씩 한 번씩 내 삶에 역사했던 그 주님의 흔적을 내가 기억하는 거죠. 그러면 뭐가 완성되는 겁니까? 하나하나의 그 눈금이 완성돼서 내 믿음이 자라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생업을 다 내려놓고 나는 신학교 가겠다, 목사가 되겠다, 뭐 이렇게 하고, 또 저희 아는 어떤 분은 지금 이제 1월 달에 남아프리카 공화국으로 선교사로 떠나겠다, 그렇게 지금 또 작정을 해서 여러 사람을 또 놀랍게 하는 분이 또 계십니다. 믿음이 그렇게 우리를, 근데 그분 나이가 58년 개띠거든요.
63 땡기네요. 남들은 지금 그 나이에 뭘 가냐 그러는데 내 마지막 인생 내가 하나님께 헌신자로 한번 살아보겠다. 그렇게 결심하고 가는 믿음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지금 나의 믿음의 상황이 그렇지 않다라고 해서 실망하고 좌절할 필요 없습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 그분은 이름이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 단순히 그냥 우주의 어떤 에너지가 아닙니다. 천지 만물을 지으신 그저 조물주의 개념이 아닙니다. 살아있고 우주 만물을 운행하시고 오늘날도 우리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고 오늘 이 시간에 이 자리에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십니다. 때로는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우리가 마음 아파할 때 그 마음을 위로해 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한 번 한 번 경험하고 믿을 때 우리의 믿음이 자라나는 거예요. 그러면 아, 나도 정말 주님처럼 그렇게 믿음이 주님과 동행하는 믿음으로 자라나면 좋겠다라고 하는 것이 속안에서 사모하는 마음이 생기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실 텐데요. 우리 함께 기도하실 때